여기는 들어오자마자 하이라이트가 바로 앞에 있네. 또 여기 수영장 있고, 수영장 있으면 비키니 누나들 계시고. 이 가격 실화냐? 아, 이렇게 싸다고? 안녕하십니까. 여행하기 좋은 날 베나자의 나트랑 송중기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제가 제일 잘하는 건 뭐 있겠습니까? 리조트 소개 영상을 빙자하여 공짜 조식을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오늘 온 곳을 말씀드리기 전에 TMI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양이 뭔지 아세요?
전 모르겠습니다.
러시안 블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위스키 조니 워커 블루. 제가 제일 자주 듣는 노래 빅뱅의 블루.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 바로 래디슨 블루입니다. <laughs> 여러분, 나트랑 공항이 깜란 국제공항이잖아요. 깜란 롱비치라고 불리는 아주 긴 해변을 따라가지고 수십 개의 리조트들이 쫙 이렇게 있는데 아직까지도 빈자리가 많아요. 그 뜻은 공짜로 얻어먹을 조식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래디슨 블루 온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뭐부터 시작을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어느 날 제가 책상 위에 하얀 A4 용지가 하나 있는데 래디슨 블루의 가격표가 놓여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보면서 아주 깜짝 놀랐어요. 이 가격 실화냐? 아, 이렇게 싸다고? 말이 되나? 그래서 가격이 오르기 전에 <laughs> 여러분에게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쌀 때 예약을 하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아주 날카로운 시선으로 래디슨 블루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디슨 블루가 우리나라에서는 좀 생소하거든요.
래디슨 블루라는 브랜드 자체가 낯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해하기 좀 쉬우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 뭐 있습니까? 첫 번째 비트코인, 두 번째 <laughs> 삼성전자, 세 번째 북유럽 감성. 이케아 나 안 가본 사람 없잖아. 스칸디나비아, hygge life, 휘바휘바. 한국 분들에게는 북유럽 감성이 좀 익숙하고 친숙하잖아요. 북유럽에서는 래디슨 블루가 굉장히 인기가 많고 대중화된 그런 리조트 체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 앞에 너무 말이 많았습니다. 또 여기 수영장 있고, 수영장 있으면 비키니 누나들 계시고. 로비에 들어왔는데요. 이 정도 규모의 리조트라고 하면 이 정도 규모의 로비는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뭔가 북유럽 솔직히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모던하고 심플하고 깔끔해요. 그리고 지금이 현지 시간으로 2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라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시는 게스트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지금 보여주면 안 돼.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하이라이트가 바로 앞에 있네. 그러면은 저기는 좀 이따가 하고 우선은 룸부터 한번 보시죠. 지금까지 러시안 블루에 도착한 나트랑 송중기였습니다. 래디슨 블루는 빌딩동이 성벽처럼 앞에 빡 하고 있습니다. 깜란 롱비치, 해변은 반대쪽에 있고요. 여기는 특별한 거는 없는 지역이긴 하지만 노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트랑 시내 들어가면은 지형 조건 때문에 시내에서는 노을을 보기가 좀 쉽지는 않은 곳이거든요. 그런데 깜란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해변의 반대편에 선셋을 보실 수가 있고 반대로 해변 쪽에서는 sunrise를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래디슨 블루의 빌딩은 대표적으로 4개 정도의 룸 타입이 있는데요. 첫 번째 룸 타입은 디럭스 룸이죠. 제일 기본, 뭐랄까 깡통? 그 방입니다. 래디슨 블루만 가능한 거 뭔지 아세요?
아니요.
깡통이고 가장 비싼 스위트고 다 똑같아요. 전객실 Ocean view입니다. 바다 그림 걸려있잖아. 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여러분. 바람 부는 게 느껴져? 이 창문만 열어놔도. 들어왔을 때 제가 느껴졌던 거는 뭐냐, 객실은 시내에 있는 인터컨 호텔하고 비교해도 큰 차이 안 나요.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 너무 깨끗하고요. 저렴한 가격으로 래디슨 블루 와가지고 이용하셔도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생각 안 드실 겁니다. 이 화장실부터. 이거 벌써 히바히바 감성 나오잖아. 벌써 이거 이케아 느낌 나잖아. 타일 봐봐. 요즘에 유행하는 거거든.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벽까지 일체감 있게 쫙 올려가지고 기하학적인 패턴으로 쫙 마무리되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방 디럭스고 깡통이라고. 깡통에 욕실 있는데 보셨어요? 어이없어. 화장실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이 벽 여기서 끝에서 이만큼 하나, 이만큼 두 개야. 그리고 심지어 싸는데 여기 또 있어. 이렇게 화장실이 넓고 가운데 이렇게 여유로운 공간에 욕조까지 있는 곳은 진짜 몇 군데 없어요. 최소한 two bedroom을 올라가야지만 마스터 룸에서 이 정도 조금 볼 수 있지 않나. 근데 여기는 기본 룸인데도 이렇게 화장실이 넓고 깨끗합니다. 아, 이것도 컵이 약간 잘 들어봐. 북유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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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유럽. 여기 리조트 이름이 러시안 블루잖아요. 이 파란색을 살짝 또 담아놨습니다. 바닥에만 카페트에만 담은 게 아니라 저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ocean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넓네. 기본룸 테라스가 이렇게 넓어. 이거 이케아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게 북유럽 느낌이라고. 북유럽 잘 모르시죠, 피디님은?
가보질
나도 안 가봤지. <laughs> 여기가 비싸고 좋습니다가 아니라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 누리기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객실에서 펼쳐지는 이 깜란의 롱비치는 비싼 타입의 리조트들도 있어. 그런 데들은 1박에 40만 원, 50만 원 넘어가는 데도 분명히 있고요. 근데 어차피 볼 수 있는 바다는 똑같은 바다라는 겁니다. 레디슨 블루의 빌라동은 이 파란 색깔 지붕 있죠? 약간 새거새거 하잖아? 여기는 레디슨 블루야. 그리고 저 옆에 초록색은 모벤픽 리조트야. 그럼 여러분 저기 앞에 보시면은 바닷가랑 해변은 어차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풍경이고 똑같은 view예요. 가격이 비싸다 그래도 해변, 바다, 날씨, 풍경 다 똑같은 겁니다. 내가 머무는 리조트의 컨셉과 감성, 서비스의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방은 주니어 스위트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스위트, 돈의 맛, 달콤함, 분명히 넓음. 가시죠. 베트남 감성이 물씬 나는 레디슨 블루가 준비한 <laughs> 액자가 바로 앞에 펼쳐지고. 근데 뭐야? 아, 이건 아니지.
갑자기 작은 이유가 있습니다.
디럭스보다 화장실이 작은데? 아, 싸는 거 따로 있구나. 서운할 뻔했네. 우리 스위트 하시는 분들은 씻는 데서 쌉니까? 따로따로 해줘야지. 용변을 볼 수 있는 변기만 있는 공간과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만 있는 화장실이 작게 하나 있고요. 욕조랑 샤워가 가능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취향은 디럭스처럼 넓은 화장실이 좋아. 왜냐면 저는 샤워하다가 바닥에 누워서 잠깐 자는 스타일이라서.
아, 이러니까 스위트지. 스위트는 기본적으로 디럭스 요금의 많게는 한 2배 정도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만큼의 여기 공간 면적도 넓어지고, 가장 대표적인 게 아무 의미 없는 거실이죠. 스위트룸에 어차피 커플 둘이서 오겠지만 거의 한 5명, 6명이 앉을 수 있는 이 공간, 그리고 이 무의미하게 큰 테이블, 이거 사실 필요 없거든요. 근데 그냥 이게 뭐랄까, 이게 순 우리말로 하면 그 뭐라지? 간지?
간지가 언제부터 우리말이에요?
우리말 아니야?
가오?
<laughs> 여기 있는 문은 제가 아까 들어오기 전에 혹시 여기 connecting이 가능한 방이 있냐라고 했더니 이 방이 connecting이 된다. 바로 뒤에 있는 방은 아까 저희가 처음에 봤던 디럭스 룸 타입이고, 만약에 주니어 스위트와 디럭스 룸 타입을 같이 예약을 해갖고 connecting을 한다면 큰 가족 단위가 여기서 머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스위트는 항상 이렇게 리빙 룸 공간과 침실의 공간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아마 얘는 돌아갈 겁니다. 그래야지 이거를 돌리려고 돈을 비싸게 주는 거니까. 뒤에도 TV인 줄 알았는데 뒤에 액자였어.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요즘에 원룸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는 곳들이 많아요. 너무 오픈된 공간에 침실만 덩그러니 있는 것보다 장식장 같은 걸 하나 놔서 약간 공간이 분리된 느낌을 주는 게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조금 더 아늑함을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당연히 객실의 면적이 커진 만큼 테라스가 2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와, 바다 냄새. 아, 죽인다. 너무 크잖아. 피디님 저 끝으로 한번 가보세요. 근데 솔직히 좀 너무 허세스럽지 않아요? 물론 넓고 좋고 이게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며칠 해외 가서 휴가 보내시는 거 물론 너무 좋지만 둘만 있을 때는 약간 허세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을 살짝 해보면서 반박시 네 말이 다 맞음. <laughs> 저는 지금 래디슨 블루의 빌라동을 보여드리려고 와 있습니다. 호텔동은 룸 타입이 좀 다양한데 빌라는 조금 더 심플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방은 바로 래디슨 블루의 one bedroom ocean view 풀빌라입니다. 북유럽보다는 약간 한국 스타일인데?
북유럽에 기와가 있나요?
아, 이 소리 너무 좋아. 느낌이 뭐냐면 리조트에 있는 빌라에 온 게 아니라 펜션이나 집 있죠. 그런데 와 있는 것 같은 구조적인 느낌을 딱 받았어. 일단은 풀빌라부터 보시죠. 와, 미쳤다. 이거 one bed 맞잖아. 와, 바다의 바로 앞쪽에 위치한 룸 타입은 beachfront라 해갖고 가격이 조금 더 높을 수는 있겠죠. 지금은 여기 세 번째 라인에 와 있는데 빌라동이 이렇게 경사가 지면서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모든 룸 타입에서 ocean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3cm짜리 ocean view지만 어쨌든 제 시선의 끝엔 바다가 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One bed에서 볼 수 있는 개인 풀 사이즈가 아니야. 와, 이렇게 크다고? 내가 여태까지 리조트 소개하면서 봤던 one bed에 있는 개인 풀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 이거는 빈펄에 가도 최소한 3bed 정도는 돼야지 아마 이 사이즈의 개인 풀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 건물이 넓다 보니까 침실에서 바로 나올 수도 있고 거실에서도 바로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바로 이 뒤편에는 단 둘만의 휴게 공간도 야외에도 있고. 근데 제일 의구스러운 거는 북유럽에 이게 있나? <laughs> 내가 처음에 이거 잘못 날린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이 문을 통해서 여기 들어왔죠? 바텐도 아니고 테이블도 아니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주류도 있고. 이게 진짜 좋은 게 뭔 줄 알아요? 자기야 잠깐만 와서 앉아봐. 미안한데 우리 여행 경비는 더치페이 해야 될 것 같아. 진지한 얘기를 여기서 할 수 있는 거야? 약간 분위기가 진지하지 않아? 이 객실 동 안에 이렇게 야외 공간 있는 게, 물론 여기서 담배를 피는 행위를 가장 많이 하시겠지만 그래도 내가 볼 수 있는 이 풍경이 내가 좀 리조트에 놀러 왔구나 라는 느낌도 줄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거실 공간이잖아요. 거실에 이렇게 기역자의 큰 소파가 이렇게 있고, 우리가 빌딩동에서 소개했던 주니어 스위트 거기보다도 여기 공간이 더 넓은 거야. 그리고 여기서 앞에 해변을 바라볼 수가 있고 수영장을 볼 수가 있고, 이 엄청난 공간을 단둘이 다 쓰는 거죠. 제일 중요한 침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앉아서 수영장과 해변을 바라보라고 소파가 있고, 이거 되게 아이디어 좋다. 블라인드 대신에 이걸 한 거잖아. 어우, 햇빛 쫙 들어오고 이런 거는 감성 있네. 똑똑하네.
중요한 거 있어요. 비싼 데 왔잖아요.
그리고 최애 아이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이게 단순히 그냥 시각적인 것뿐만 아니라 환풍도 되고, 여기서 잔잔하게 바람 나오잖아요. 모기라든가 이런 것도 다 퇴치할 수 있고.
아, 맞아요. 이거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아주 모던한 욕조가 있고요. 샤워하는데 공간 엄청 크고요. 넓고 쾌적해. 채광도 너무 좋고 one bedroom 빌라 중에서는 너무 좋아. 진짜로. 허세스럽지 않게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리조트에 왔을 때 해야 되는 것들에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야. One bed인데 이렇게 넓은 개인 풀에 개인 야외 샤워장에 가성비 좋잖아 솔직히.
되게 극찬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룸 소개를 마치고 잠깐 쉬기 위해서 래디슨 블루 빌딩동에 있는 13층 executive 라운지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걸 할 수 있나요? 커피 종류도 쫙 있고요. 과일 종류도 쫙 있고요. 핑거 푸드처럼 감자칩이 됐든 아니면 조그만 케이크 됐든 그런 간식류가 또 쫙 있고요. 오전 11시부터 밤 10시까지 언제든지 오셔서 횟수 제한 없습니다. 사진도 찍으시고 이용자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비싼 방 이용하셨으면 이런 거 꼭 한번 경험해 보셔야 합니다. 저는 지금 레디슨 블루의 메인 풀장 앞에 와 있습니다. 풀바에서 칵테일을 주문해갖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즌이 이용객이 없어서 그런 건가, 레디슨 블루가 동시 수용 인원이 많지가 않아서 그런 건가 굉장히 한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지 시간 기준으로 4시 반이니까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하면서 놀기 딱 좋은 시간인데 굉장히 한적합니다. 레디슨 블루는 빌딩동 바로 앞에 메인 풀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해변 앞에 비치 풀, 그리고 저쪽 끝에 작게 키즈 풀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너무 재밌는 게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를 인스타 로고 마크로 해갖고 리조트 맵에다가 찍어놨더라고요. 그럼 여기 옆에 보니까 잔디밭에 테이블이 있어서 마치 우리 피크닉 가는 그런 것처럼 보여지는 공간이 있는데, 그런 데서 사진 찍기도 좋을 것 같고, 바로 옆에 있는 스파도 레디슨 블루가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거라고 하면서 좀 자랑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을 동반한 분들에게 여기가 가성비나 시설이 좀 깨끗하고 이쁘고 하는 거 외에는 장점이 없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 영상을 보면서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들을 위한 전용 프로그램이 이렇게 쫙 있다라고 하면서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엄청 많습니다. 단순한 게임부터 해서 카약을 타는 것부터 쿠킹 클래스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액티비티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래디슨 블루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에 대한 정보를 미리 조금 숙지해 보시는 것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취하고 싶다니까 술 많이 넣네. 여기는 래디슨 블루의 앞에는 해변이고요. 여기는 비치 풀입니다. 비치 풀 옆에도 이제 beach pool bar가 있고 메인 풀에 비해서 규모는 작지만 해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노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 앞에 이렇게 쫙 잔디 조경이 있고 아이들을 위한 시설 같아. 뭐 해먹도 있고 간단한 놀이시설들도 있고. 근데 잔디 진짜 깨끗하게 잘 관리하지 않았어? 야자수도 그렇고. 사실 사진 찍으러 나오는 데지 물에 들어갈 생각 1도 없으면서 비키니 입고 나오는 곳이지. 와, 죽인다. 와, 저기 연날리고 있고 바람 잘 부니까 기가 막힌다. 와,
깜란 온수풀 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원래 이렇게 모래가 이렇게 하얬었나? 원래? 너무 오랜만에 하고 잘 기억이 안 나. 바다 진짜 기가 막히지 뭐. 말해 뭐해. 깜란은 참, 끊임없이 치는 파도, 바다, 이 휴양지, 나트랑 파란색. 여긴 어디다? 래디슨 블루. <laughs> 다음 날입니다. 아, 너무 잘 잤어. 확실히 여기 깜란 쪽은 아침 해가 이뻐. 아침에 여기 커튼을 착 걷는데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다를 바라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리셉션 바로 옆에 있는 선라이즈 식당이라는 조식당이에요. 점심 저녁은 알라카 메뉴죠. 이제 메뉴판에서 음식을 주문해가지고 드시는 것도 가능하시고, 어제 제가 갔었던 해변의 비치 풀 옆에 블루랍스터라는 식당이 있어요. 거기는 점심 저녁을 드실 수가 있는 건데 거기 식당 또한 굉장히 멋있습니다. 밖에서 이렇게 쫙 보면은 좀 일본풍이라고 해야 되나?
스칸디나비아는 아닌 것 같아요.
북유럽은 분명히 아니야. 여러분, 오프닝 때 북유럽 주접산 거 사과드립니다. 리셉션 솔직히 안 이뻤잖아. 식당은 또 이뻐.
리셉션만 투자를 안 한 것 같아.
그리고 음식도 괜찮아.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근데 제가 아침에 피디님하고 아침에 산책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진짜 여기 내실이 강한 데야. 너무 잘 돼 있는데 허세스럽지가 않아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리조트를 검색하고 할 때 대표적으로 인테리어 취향이나 all inclusive라는 옵션 같은 거나 거기만의 특별한 부대 시설이 있는지, 여기는 사실 그런 게 있는 곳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도 여기를 관심을 갖지 않았었고 리스트에 올려놓지 않았었던 게 한국 분들이 잘 모르잖아 라는 게 이유였는데, 제가 직접 와서 경험을 해보니까 분명히 다녀가신 분들은 만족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을 강하게 했습니다. 일부 룸타입의 경우에는 가성비가 좋은 조건이라서 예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른 곳과 가격 비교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꼭 드리고요. 분명히 다녀가신 분들은 만족하실 거예요. 선택하는 단계에서 매력이 없어 보일 수는 분명히 있습니다. 브랜드도 좀 생소하고. 하지만 제가 나트랑에 있는 리조트는 다 가보지 않았습니까? 예상외로 너무 좋았습니다. 프로모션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요. 영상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하기 좋은 날 베나자의 나트랑 송중기였습니다.